이거 푸엉 카메라예요.
뭐 미니 카메라?
네, 이걸로 테스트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미니 카메라 좋아요.
네, 네, 푸엉 gift.
Good quality. Keep.
푸엉 이걸로 유튜브 찍어요. 한국에 택배 보내려고 압축해놨어요. <laughs> 푸엉 옷이 이렇게 많은데 일단 들고 가서 하노이 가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But
우와, big size 엄청 커요.
big size.
예.
twenty-five.
어, 다 들어가겠다.
twenty-five kilo.
어휴.
오빠 미니 카메라?
네.
아, 좋아요.
저희 푸엉 heavy 못 들어요. 아, 무거워요. 푸엉 카메라.
아, 좋아요.
좋아요?
Good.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 이렇게 같이 찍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 speak.
네.
Language 막 해도 돼요. 오빠가 컷 컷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는 녹차 마셔요.
푸엉 카메라 하나 사줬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무거워서 <laughs> 달려있는 게 액세서리가 많거든요. 어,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푸엉 하나 가벼운 걸로 사줬어요.
아침 녹차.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빠 차. 차 마셔요.
녹차, green tea, 녹차, 어, 멜론 tea, 어, 멜론.
녹차, 녹차 마셔요. 멜론 tea, 멜론 tea mix 녹차 마셔요.
야, 야, 멜론하고 녹차하고.
좋아요. 한, two, enough. 오케이, 오빠. 오빠 차, 차 마셔요. 매일 차 마셔요. 좋아요.
어, 뜨거워.
녹차, 녹, 아침 녹차 좋아요. <laughs> 저는 녹차 마셔요.
푸엉 카메라 하나 사줬습니다.
엄마, 멜론차 아침 요리했어요. 한, 둘. 아, 녹차 맛있어요. Green tea, delicious.
오빠, one more 녹차. Finish. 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뭘 다 했어요?
끝났어요. Finish.
아, 다 마셔요.
오. 다 마셔요.
다 마셔요.
아, 다, 다 마셔요.
다. 배불러요.
배불러요?
이따 먹어요. 천천히.
아, 오, 오케이.
Slowly.
저는 이해요.
네.
엄마, sewing machine 공부해요. 저는 선생님.
부엉이 고기를 자르고 있습니다.
Dry, dry beef.
소고기. 한 덩어리 사 킬로그램 구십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오천 원. 사 킬로그램 육포 만들어서 한국으로 보낸답니다. 육포를 또 만들 수 있네. 부엉이 요리 잘해요. 부엉이 육포 만들었습니다. <laughs> 화로에다가 이렇게 딱 부어서 이게 완성품이에요. 부엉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Dry beef making. 오빠, 아주 아, 지,
Ờ, nhém bông mới là ngon lắm.
이거 뒤집어줘야 돼요.
Ừ.
Ủa mà hẳn rồi khi sao có lẽ phải ngâm nước chứ?
À, ngâm với mà tây mất còn ờ, ít phút á.
Ngâm xong lấy kéo cắt cái vỏ ra.
Ờ, đang ngâm xong rồi cắt kẹo cắt vỏ ra đây là lấy cái cậy nữa là rau rau rồi là bỏ vô sao mà nguyên bay cho được.
Giống kiểu cái sao măng khô này đó.
Ờ, măng khẩu ờ, ba Nguyễn là sao sao măng khẩu à?
뒤집으면 돼요.
Ăn ngon làm để mãi một tâm ăn bừa thôi. Ba Nguyễn là sẽ ở nhà.
셔츠?
아니, 안 가려워요. 이거 좋아. 이곳은 항상 가을입니다. 봄, 가을 날씨뿐이 없어요. 밤에는 그리고 춥고. 이거 뭐예요? 똑같은 거? 멜론?
네, same. 똑같아요.
네.
Winter melon.
또 쓰-, 잘라요? 커트?
네, 그것도 지금 저는 커피.
콘.
Hot 오빠.
음. 칼 잘 들어요? 안 들어?
네, 좋아요.
좋아요? 반 잘라 또?
저기.
반 잘라서 얇게 썰어요.
멜론 차, 차, winter melon 차 마셔요.
음. 네.
No sugar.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케이.
캔, 간강. 간강 좋아요.
뭐 좋아요?
간강.
캉캉? 퐁. 이거 뒤집어 썰어야지.
What good like this?
오빠 썰어요.
네.
이렇게 놓고 썰어야지.
이, 오빠, 돈, 돈.
왜 이렇게 썰어? 이렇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네. 아니, 핫, 네.
아니야? 이렇게 썰어?
네, easier.
아, 베트남 왔으니까 베트남 스타일로 해야지. 오케이?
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이거 어 담아?
음. 저기.
여기 담아, 여기. 아, 거기 담아? 멀어요, 가까이.
이, 오빠.
아, 여기, 오케이, 컷.
아, 아니.
이거 아니야? 됐잖아. <laughs> 더 쓸어, 그럼. 부엉마트 온 지 오늘이 삼 일째인데 이틀 동안 놀고 먹었습니다. 잠만 푹 잤어요. 오케이?
오빠, 오빠.
푸엉이 만든 장갑? <laughs>
네, 잠깐만 들어요.
오케이.
네.
오늘 날씨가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그런데 멜론 자르고 있어요. <laughs> 이래요.
메, 메, 멜론이에요.
네, 날씨 좋아요. 이래요.
Get right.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예요.
네.
오빠 열심히예요. <laughs>
오케이, 열심히 일해요.
네, 열심히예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laughs>
<laughs>
지금, 지금 열심히예요. 밤 쉬어요.
낮에 일해요. 밤에 쉬어요. <laughs> 좋아요.
네. 오늘, 오늘 날씨가 좋아요. 열심히 이에요.
일해요.
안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네. <laughs>
어, 좋아.
지- 괜찮아요.
좋아요.
많이, 많이 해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오케이, 그거 다 했어요. 이제 점심 먹어요?
네.
네. 야옹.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어요. 며칠 안 됐어요. 삼 주 됐어요. 이거 봐. <laughs> 음, 야옹. 어휴, 젖을 많이 먹었다. 배가 빵빵하네. <laughs> 이. <laughs> 얘가 어미예요. 일로 와. 응? <laughs> 얘는 날씬한데 새끼도 잘 낳아. 우리 식당에는 새끼도 안 나는. 일로 와, 만동. 얘 만동이에요. <laughs> 만동! 아니, 물어, 씨, 고양이가. <laughs> 만동! 오백 원. <laughs> 아, 에이, 야, 여기다. <laughs> 생강이 아주 잘 말랐네요. 한국에 가져갑니다. 이것도 말린 생강. 윈터 멜론.
어, watermelon.
야, 이만했었는데 말리니까 이렇게 쪼그라들었네.
아침,
<laughs>
아침.
부엌 뭐예요?
뭐예요?
어? 윈터 멜론 또 잘라?
네.
또 사, 또 샀어요?
Small baby watermelon big.
아,
다 했어요. 끝났어요.
네.
This small.
어머니가 또 볶습니다.
Rắn.
엄마, 엄마 winter melon. Dry, dry.
어, 어. 드라이해요.
Dry 해요.
네.
음.
이것도 한국에 가져가납니다. 윈터멜론이 성인병 예방에 좋아요. 어이, 땡시리들.
이거.
<laughs> 고양이 자요. 다섯 마리가 잘 자네. 뒷마당에 오면 이렇게 어머니가 닭을 키우십니다. 이거보다 더 많이 있어요. 저 뒤쪽에도 있어. 몇 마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푸엉 땅이에요. 예, 커피 심은 겁니다. 이 땅이 밭이 아니고 대지입니다. 여기 집 보이지요? 여기 요쯤이 작년에 소 잡았던 데입니다. 사 년 뒤에 이제 커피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안 되고 사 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천 평은 안 되고 한 팔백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뒤쪽에 또 여기 한 사백 평 되는 것도 푸엉 땅이고. 갑자기 소나기가 옵니다. <laughs> 날씨가 좋았는데 여기에 빨래가 쫙 있었는데 없지요. 여기로 다 옮겼습니다. 봉투에 담아요?
음. Now, now, now see in the back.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어, dry. Dry.
또 뭘 만들고 계시는데? 어머니께서 이거 뭘까요? 아우, 소고기. <laughs> 맨날 요리만 해요. 맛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빠, 오빠, 어, 스타 운동해요.
운동해요.
열심히 운동해요.
열심히 운동해요. 갈 데가 없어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오빠 열심히 운동해요.
지금 조금 전에 소나기 왔어요. 갑자기 뜨거워요. 아침, 저녁은 더워요.
운동해요. 좋아요.
좋아요.
Nephew bicycle. 오빠 too big.
예? 예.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날 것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오빠 매일 열심히 운동해요.
좋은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to Vietnam. 날씨가 오늘 좋아요, 오빠.
맨날 좋아요.
Finish?
네, 힘들어요.
끝났어요?
이십 분 탔어, 이십 분. 이십 분 탔어요.
내, 내일, 내일 뭐 운동해요? 오늘 다 했어요?
아침 다섯 시부터 운동했어요.
네.
좋아요. <laughs> 바이.
<laughs> 바이.
네.